대구한의대학교 헤어메이크업디자인학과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수업인 글로벌 뷰티 트렌드와 심리학 교과목 안내를 위한 쇼케이스입니다. 본 교과목의 목표는 뷰티 트렌드와 심리학을 바탕으로 소비자 니즈와 동기를 파악하고 오행심리 분석을 통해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배우고자 합니다. 이번 교과목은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니 여러분은 엘엠에스에 탑재된 영상 수업으로 만날 수 있겠네요. 십이 주차까지는 글로벌 뷰티 트렌드와 지속 가능한 뷰티, 그리고 마케팅 전략, 미용 심리학을 살펴보는 내용으로 이세희 교수가 진행을 합니다. 십삼 주차와 십사 주차 수업은 오행의 속성과 미용 오행 심리를 여러분에게 강의를 담당한 미용 오행의 전문가 황선주 교수가 진행을 합니다. 미용 오행 수업에 들어가기 전 여러분들에게 대면 특강으로 유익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랍니다. 각 영상은 일 시간 수업이 이십오 분 영상으로 제작되었으니 매주 이십오 분씩 두 개의 영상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각 영상마다 간단한 퀴즈가 있고 중간고사는 레포트로, 그리고 실기평가는 오행 분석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대구한의대학교 헤어메이크업디자인학과 글로벌 뷰티 트렌드와 심리학을 위한 쇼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